이렇게 허락을 해주게 된다면 그럼 이제 또 얘기가 달라집니다. 보형물을 절대 넣지 말라고 하시면 결국은 코끝은 어느 정도 높여놓고 여기는 자가 조직으로 시행을 하게 되는데, 안녕하세요, 닥터오공TV 이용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코성형을 했을 때 결과가 잘 나올 수 있는 코랑 코성형에 조금 불리한 코, 이런 코를 좀 설명해 보려고 하는데요. 일단은 유튜브를 찾아보면 이런 코 뭐 100% 망한다, 뭐 이런 코는 하면 안 된다, 이런 설명들을 많이 볼 수 있으실 거예요. 제가 요거를 저희 수술자 입장에서 어떨 때 수술이 편하고 또 어떨 때는 수술이 좀 까다로워지는지 이런 방식으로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일단 개인적으로 제일 수술하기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요소는 재료입니다. 재료는 결국은 자가 조직이 얼마나 채취되느냐인데, 요거를 두 가지 방식으로 나눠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첫 번째는 이제 비중격 확장 이식으로 수술을 했을 때랑 비주 지지대 방식으로 수술을 했을 때랑인데, 비중격 확장 이식을 하면 보통은 이제 우리가 비중격 연골을 사용을 하게 되고, 그 다음에 비주 지지대 방식이면 이제 움직임이나 이런 거를 자유롭게 시술하려고 하는 술식이기 때문에 비주 지지대 방식에서는 귀연골 이렇게 설명을 하려고 하는데, 비중격 확장 이식에서는 당연히 비중격 연골의 양이 가장 중요합니다. 비중격 연골 양이 충분히 채취가 돼야지 하회측 비연골을 고개에다가 걸고 또 코끝도 그 확장 이식 된 만큼 이렇게 올릴 수가 있기 때문에 수술자 입장에서는 더 편해지는데요. 만약에 우리가 비중격 확장 이식 방식으로 코끝을 수술을 하게 되는데 비중격 연골량이 너무 적다, 그러면 이제 비중격 뼈를 채취하거나 조각조각된 비중격 연골을 이어 붙이는 방식으로 해서 코끝을 높여놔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일체형으로 된 비중격 연골보다 꼬매서 만들어 놓은 이식편은 아무래도 힘이 조금 덜 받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비중격 연골 양이 충분히 채취됐을 때 우리가 원하는 각으로 코끝도 만들어낼 수 있고 우리가 원하는 높이의 코끝을 만들어낼 수가 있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만약에 초수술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비중격 연골로 수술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연골량이 중요한데, 초수술 환자가 자기 늑연골을 사용해도 된다 이렇게 허락을 해주게 된다면 그럼 이제 또 얘기가 달라집니다. 왜냐하면 자가 늑연골을 채취하게 되면 애당초 재료에 대한 제한이 없어지기 때문에 비중격 연골이 좀 적게 채취되어도 충분한 연골량이 있어서 술식이 가능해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비주 지지대 방식으로 귀연골을 채취를 하게 되는 경우에는 귀연골은 어느 정도 우리가 예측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 연골의 양보다는 피부의 두께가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비중격 연골이나 늑연골은 경도가 아주 단단하기 때문에 갖다가 걸면은 보통 버티는 경우가 많은데, 귀연골로 시술을 하게 되면은 우리가 비주가 아무래도 버티는 힘이 약해지기 때문에 피부의 두께, 즉 피부가 밑에서 이렇게 누르는 힘이 조금 중요해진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귀연골을 사용해서 비주지지대 방식의 수술을 할 때는 피부의 두께가 조금 더 수술에 중요한 영향을 미친다고 그렇게 생각하면 되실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이제 피부가 얼마나 두꺼운지 얼마나 단단한지가 중요한데요. 예를 들어서 우리 중년 남성분들은 조금씩 피부가 이렇게 단단해지고 이렇게 만져봤을 때도 수술하지 않은 코인데도 피부가 아주 단단하고 두꺼우신 분들이 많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우리가 아무리 코끝을 이렇게 단단하게 구조를 안에서 잡아놓는다고 해도 피부가 이렇게 세게 눌러버리면 우리가 시술해 놓은 모양보다 낮아지게 결과가 나오게 되고 미용적으로 완성도가 좀 떨어지는 경우가 종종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젊은 여성분들 같이 피부가 유연한 경우에는 코끝을 표현하기가 좀 더 좋은 편이 많습니다. 그래서 피부의 두께가 아주 중요한 영향을 미치는데, 피부가 얇고 유연하다고 해서 항상 좋은 것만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피부가 아주 얇은 경우에는 그 이식한 연골이 비칠 수가 있기 때문에 또 그런 면에서는 불리한 점이 없잖아 있지만, 그래도 일반적으로 피부가 유연한 경우에 우리가 수술하기 좀 더 편해지고 모양을 표현하기가 좀 더 좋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피부 두께 관련해서 하나만 더 말씀드리자면, 콧날개가 두꺼운 코들이 간혹 있거든요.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복코나 혹은 이 콧볼이 이렇게 벌어져 있는 경우를 말씀드리는 경우가 아니고, 피부 자체가 이렇게 두꺼워 버리면 나중에 이제 옆모습이나 정면에서 이 부분이 상당히 부각되어 있는 부분이 많고, 그렇다고 이 콧날개 피부는 일부러 이렇게 박리해서 줄일 수가 없고, 여기는 뭐 보톡스나 이런 거를 사용해서 좀 줄여보고는 있는데 그런 방법들에는 한계가 좀 있고, 어쨌든 이런 부분 때문에 미용적으로 좀 불완전한 면이 생기는 경우가 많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코의 정상적인 비율이 많이 깨져 있는 경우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가장 이상적인 코는 이 콧대가 1이라고 하면 여기서부터 이 비주가 높이가 0.6 정도로 1대 0.6의 비율이 어느 정도 나와줘야 되는데, 만약에 여기가 너무 짧고 코는 이렇게 길어버리면 그 비율을 맞추기 위해서 미용적으로 조금 어려운 과정들이 좀 필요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상적인 비율은 1대 0.6의 비율이 나와주는 게 우리가 수술적으로 좀 더 미용적으로 완성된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는 환자분들께서 약간 비현실적인 요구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주 복코 환자가 오셨는데 콧대도 낮고 코끝이 굵다고 하면, 복코는 일단은 넓은 코끝을 뾰족하게 표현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 코끝을 높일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코끝을 높여놨는데 콧대는 보형물을 넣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시면 코끝만 우리가 높여놓으면 완전히 피노키오처럼 할 수는 없기 때문에 어느 정도 콧대에다 보형물을 넣어야 되는데, 보형물을 절대 넣지 말라고 하시면 결국은 코끝은 어느 정도 높여놓고 여기는 자가 조직으로 시행을 하게 되는데, 그러면 당연히 아까 말씀드린 그 비율에서도 문제가 생길 수가 있고 미용적으로 옆 라인에서 반직선으로 나오는 라인이 만들어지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너무 비현실적인 요구나 이런 것들은 조금 자제해 주시는 게 좋고, 수술해 주시는 의사 선생님과 상담을 해서 본인한테 가장 적절한 방법으로 수술을 받으시는 게 합리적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수술할 때 수술의 결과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들을 몇 가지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면 어떤 코가 수술했을 때 미용적으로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을까요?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일단 재료가 많아야 되고요. 비중격 연골량이 많거나 혹은 늑연골을 채취하게 해준다거나 혹은 귀연골을 많이 우리가 채취해서 비주 지지대 방식으로 시술한다거나 재료가 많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코 피부가 어느 정도 얇고 유연한 경우에 좋고요. 그 다음에 1대 0.6의 비율이 어느 정도 갖춰진, 예를 들어서 매부리를 깎으면 1대 0.6인데 지금 매부리 때문에 뭐 이렇게 되어 있다든지, 그분은 그냥 이렇게 깎기만 하면 그 비율이 나와 버리니까 어느 정도 비율이 좀 있는 경우가 좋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합리적인 수술 방법과 그리고 올바른 재료로 수술할 수 있는 환경이 됐을 때 수술자의 의견이 어느 정도 반영이 되고 환자의 요구도 충족되었을 때 좋은 수술 결과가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코성형을 하기 좋은 코와 그리고 또 조금 어려울 수 있는 경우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 더 궁금하신 점이 있다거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댓글을 통해서 언제든지 편하게 남겨주시면 바로 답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